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12월 6일 아침 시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금요일에 미국 시장은 상승하다 하락으로 돌변해서 끝났죠. 이유는 뭐 두 가지 정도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고용 부진하고 또 오미크론이 시장에 뭐 하락을 부추겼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고용 부진이 좀 있었어요. 11월 그 비농업 부문 고용이 약 21만 명 정도 나왔는데 시장 예상치가 57만 3천 명 정도였어요. 그래서 시장 예상치보다도 거의 뭐 36만 명 이상 줄어들었죠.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실업률이 낮아지고 또 경제활동 참가율이 또 높아지는 이런 상황이 보였어요. 그래서 이게 또 금리 인상의 테이퍼링이나 여기 영향을 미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식으로 또 해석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미크론이 발생하면서 이 확진자가 6개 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6개 주에서 확진자가 나오기 시작했고, 이제 이 오미크론에 대한 데이터가 2주 후에 나오기 때문에 그때까지 시장에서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좀 확인해야 됩니다. 일단 미국 시장은 봉쇄를 안 하기로 지금 결정이 난 상태이기 때문에 확진자가 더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가 시장에 아주 중요한 상황이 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오미크론이라는 것은 제가 볼 때 미국이 봉쇄하는 건 잘못됐다고 보는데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세 번째로는 제임스 블라드 세인트루이스 연방은행 총재가 발언을 했어요. 어떤 발언을 했었냐면 2021년도에 미국 인플레이션이 놀라울 정도로 상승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 FOMC가 아마 15, 16일인가 제가 알기로 있는데, 이 FOMC 회의 때 그 부양책 철회 속도를 더 빠르게 할 것을 고려해야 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제임스 블라드라는 사람이 사실 이번에 원래 이 비둘기였죠. 비둘기에서 매파로 완전히 변신을 했는데 굉장히 빠른 속도로 금리 인상에 대해서 언급을 해왔어요. 근데 지금 뭐 더 빠른 속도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시장에서 지금 그 11월 CPI, 그러니까 소비자 물가지수가 10월 소비자 물가지수보다 더 높게 나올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10월 소비자 물가 6.2였는데 시장 예상치 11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6.7 정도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연준 입장으로서는 굉장히 부담스럽게 될 수밖에 없는 그 어떤 지표들이 시장에 계속 나오고 있는 거죠. 예, 그 상황이라 그러면 미국이 저는 이번 FOMC에서 뭔가가 있을 것만 같은 그런 느낌도 있어요. 물론 이거는 뭐 개인적 생각인데 시장에서는 내년도 2월, 3월 정도의 금리 인상 가능성이 지금 제기가 되고 있고요. 저는 원래 그 얘기를 했지만 그냥 찝찝한 마음이 좀 있어요. 왜냐하면 10일날 발표되는 소비자 물가지수가 굉장히 높게 나오면 이번 주 금요일이죠. 높게 나오면 시장 충격이 엄청날 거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거든요. 이 소비자 물가지수가 인플레이션은 하루아침에 올라오는 게 아니라는 걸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서서히 쌓였다 터지는 거기 때문에 그 쌓였다 터진 것을 다시 회복하는 것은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연준이 금리 인상을 뭐 한두 달 늦춰서 해도 상관이 없겠다, 이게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주의를 기울여서 시장을 바라보는 게 좋지 않겠나, 뭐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다우 차트를 좀, 다우를 좀 보시면 0.17% 하락했고 나스닥 1.9% 정도 하락했죠. 많이 하락했어요, 나스닥이요. 나스닥이 장중에 제법 올라갔었어요, 나스닥이. 근데 차트를 좀 보시면 다우는 장 초반에는 0.4% 상승했다가 마이너스 1% 갔다가 되돌리는 모습이었죠. 사실은 그 비트코인도 엄청나게 많이 빠지는 상황이 발생했었는데 전체적으로 지금 투자 어떤 뭐 또 위험 자산들이 굉장히 좀 위기를 좀 겪고 있는 상황이 아닐까 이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5일선 위로 올라오고자 하는 노력을 했었다. 다우가 그런 모습이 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200일선을 지난 목요일날 양봉으로 세웠다가 금요일날 다시 아랫꼬리가 200일선에서 생기는 그런 모습을 봤을 때는 하방 경직성이 뭐 형성되나? 뭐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겠죠. 그런 생각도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주봉상으로 보시면 지지력이 없어요. 그렇죠? 지지력이 없습니다. 60주선 정도까지는 와야 지지력이 있다, 뭐 이런 해석을 할 수 있고요. 나스닥이 좀 많이 빠졌죠. 예, 나스닥이 장 초반에 0.58% 정도 플러스였어요. 그러니까 국내장 시작할 때도 미니 선물 거의 0.5% 상승을 하고 있었어요. 그것 때문에 이제 아시아 시장이 다 올라왔는데 5%, 0.5% 상승하다가 장 중에 2.9% 하락했다가 1% 줄인 거예요. 1% 줄이고 끝나는데 이평선에서 지금 121선 지지력 테스트하고 올라온 그런 모습이죠. 근데 아직까지 이제 다우는 201선 근처라서 아직도 하락이 남아있는 것으로 봐야겠죠. 특히 오미크론이 아시겠지만 데이터가 없어요. 데이터가 지금 2주 정도. 그러니까 이번 주 지나고 다음 주 중반 정도 되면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나오는 어떤 데이터 자료가 있을 거예요. 그거에 따라서 어떤 시장에 어떤 반향이 나올 것 같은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벌써 확진자가 전 세계적으로 늘어나고 있다. 이것만큼은 속일 수가 없는 거죠. 그렇게 되면 결국 또 다른 변이 바이러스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중요하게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해석을 해볼 수 있고요. 자, 두 번째로는 금요일 밤에 야간 기습 공시가 있었어요. 헝다그룹에서. 이게 뭐냐면 3천억 원, 약 2억 6천만 달러를 못 갚을 것 같다라고 공시를 했어요. 그래서 또 유동성 위기가 불거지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달러 채권으로 지금 해석이 되고 있어요. 문제는 뭐냐면 이걸 못 갚게 되면 다른 달러 채권, 그러니까 다른 그 외화로 이렇게 자본을 이렇게 모았던 투자금들이 조기 채권 상환을 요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연쇄부도가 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발 수 있죠. 그래서 이 문제가 오늘 아시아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좀 봐야겠죠. 중국 정부는 그 헝다가 외형 확장을 하면서 관리 감독이 좀 실패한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큰 문제 없이 개별 사태로 어떤 치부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부채가 350조예요. 말이 350조지 이거는 정말 큽니다. 이거는 그냥 이렇게 중국 내에서도 이 두 번째예요. 부동산으로 이 투자, 이 재벌로서는 두 번째인데, 이게 무너지게 되면 정말 중국이 휘청이진 않겠지만 그 밑에 기업들이 엄청나게 부도가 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지금 자꾸 아니라고 우기고 있는 상황인데, 이번 아시아 시장 오늘 열리는 아시아 시장에 어떤 정도 영향을 미칠지는 우리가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쓰고 있습니다. 제 세 번째로는요, 코스피가 2900에 안착했어요. 근데 삼성전자가 주도를 했죠. 코스피 삼성전자가 사실 지난주에 금요일날, 그러니까 지난주 수목금 올렸어요. 수목금 올렸는데 수요일날 4%, 4.9%까지 올랐죠. 화요일날, 그다음 목요일날 1.8%, 그다음 금요일날은 마이너스 2% 갔다 올라왔어요. 근데 이게 이제 우리 시장에서는 어떤, 여기 들어올 때 2조, 여기서 1조, 여기서 1조에서 2조가 들어왔거든요. 요걸 가지고 시장에서는 여러 해석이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신규 매수냐, 아니면 공매도를 숏커버 한 거냐, 이 둘 중에 하나죠. 그렇게 해석이 좀 뉴스에 나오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지금 이 자리에서 치고 갈 만한 이슈가 뭐가 있는지를 한번 찾아보고 있는데요. 사실 그 이슈는 없어요. 미국에다가 약 21조를 투자한다, 뭐 이 정도 외에는 현재 이 삼성전자에 대한 특별한 이슈가 현재 찾아지지가 않아요. 일단 4분기 실적은 시장 예상치를 좀 하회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보면 삼성전자의 흐름을 좀 우리가 한번 계속 지켜봐야 될 상황이다. 특히 지난주 금요일 날 누르려는 누군가 들어왔다 실패를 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일단 코스피 차트를 보시면 코스피 차트보다 좀 앞서가는 모습이지만 어쨌든 코스피 차트 보시면 지금 아주 중요한 국면에 접어들었어요. 추세선을 돌파할 거냐 말 거냐에 대한 부분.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오늘 시장이 어떤 식으로 다가오는지를 봐야겠죠. 특히 미국 시장이 우리나라 시장에 또 올랐던 부분이 일단 다 반납하고 내려온 거, 또 헝다그룹의 문제, 또 비트코인이 순식간에 빠져서 6천만 원대 초반으로 밀려버린 거, 뭐 이런 것들이 아시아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오늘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거에 따라서 이번 주가 아마 방향성을 결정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또 한 주가 시작이 됩니다. 뭐 즐거운 한 주가 뭐 되셨으면 좋겠고 또 좋은 결과가 있는 한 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